크기가 다른 세 정사각형을 이어붙였습니다. 이 도형에서 가장 먼 평행선 사이의 거리는 몇 센티미터일까요? 어, 가장 먼 평행선, 일단 이 선하고 이 선하고 가장 멀은 평행선이 될 수 있겠고, 여기에 있는 선하고 여기에 있는 선분, 이것도 가장 멀은 평행선이 될 수도 있겠다. 그러려면 우리가 그 사이에 있는 거리를 하나씩 다 알아야 되니까 구할 수 있는 거 다 구해보자. 여기 육 센티미터, 여기도 육 센티미터야. 육 센티미터를 전부 다 빨간색으로 칠하겠어. 그리고 이 선은 몇 센티미터일까? 어, 여기 사이가 이 센티미터인 걸 보니까 여기는 팔 센티미터겠어. 팔 센티미터는 전부 다 초록색으로 칠하겠어. 그리고 우리가 알고 싶은 것, 마지막 남은 거, 요 정사각형의 이 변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? 여기 육 센티미터에 삼 센티미터를 더한 것 구 센티미터겠어. 구 센티미터를 전부 다 보라색으로 칠해보자. 그럼 평행선 여기하고 여기의 거리는 팔 센티미터 더하기 구 센티미터겠지? 그리고 또 비교할 것, 위하고 아래에 있는 선분의 거리, 이거는 몇 센티미터겠어? 구 센티미터하고 아래쪽에 육 센티미터. 그럼 두 평행선의 거리를 더한 다음에 비교하면 되겠네? 이거 너가 해봐.